딴 사람은 몰라도 나한테 말했었어야지. 도와달라고 했었어야지.
우리가 뭔데요?
오늘 십일 화는 문에 대한 이야기가 중점적으로 나오며 모든 이들이 자신의 문을 열고 나오는 모습으로 많은 시청자들에게 감동을 선사해 주었는데요. 청력에 문제가 생긴 호수는 호수의 문단속 실패로 숨어있던 굴 속에서 더 이상 숨을 수 없게 되었고, 미래는 세진의 도움을 받아 한국금융공사가 시안건설에게 특혜를 준 기사를 터뜨리며 모든 사건들이 전부 드러나게 되었죠. 그리고 결국 미래의 선배인 수연은 자신의 방에서 나오게 되었는데요. 그동안 자신의 죄책감으로 인해 방에서 나올 수 없었지만 미래가 모든 것을 극복하고 이겨낸 모습을 보고 죄책감을 내려놓게 되어서 방 안에서 나올 수 있었던 것 같아 보입니다. 그리고 십일 화의 마지막 현관 앞에서 다시 마주한 미지와 호수는 각자의 트라우마와 상처, 이별과 오해의 시간 속에서 스스로를 마주하고 마침내 서로에게 도달한 것이었는데요. 호수는 아빠가 하려던 말이 어떤 말이었는지 너무나 궁금해했었는데 그 말의 정답은 사실 가장 가까이 있었죠. 사랑은 지더라도 끝까지 한편 먹는 거라 말하는 엄마의 말에 호수는 더 이상 엄마도 미지도 밀어내지 않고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주려 미지를 향해 찾아가며 끝났죠. 호수가 스스로 미지에게 그만 만나자고 이야기하며 자신은 사랑받을 자격조차 잃었다고 믿었습니다. 청력을 잃고 세상과의 연결을 잃고 이제는 가족에게조차 부담이 된다고 느꼈던 것이었죠. 그것을 느낀 결정적인 모습은
살 쪽으로 가. 아, 내가 이 근처에 맛집 다른 거 알아놨어.
맛집을 알아두었다는 미지가 계단을 보자마자 다른 곳을 가자고 말하는 모습에서 더욱더 피해를 주지 말자고 생각한 듯 보였는데요. 자신을 배려하는 모습에 미지가 나와 함께 한다면 앞으로 계속 결정을 내릴 때에도 미지의 의견보다는 자신의 상황에 맞춰줄 것임이 분명했기에 더욱더 강하게 미지에게 헤어지자고 이야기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우리가 뭔데요?
그리고 호수는 심지어 엄마에게까지 우리 사이가 뭐냐며 심한 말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주변 사람들에게 더 이상 짐이 되기 싫다는 표현을 보여주는 모습이었는데요. 하지만 그 말에 분홍은 오히려 자신을 살게 해준 사람은 다름 아닌 호수였다며 아빠와의 사랑은 추억이지만 너를 사랑하는 건 엄마가 살아가는 이유야라며 네가 나를 잡아준 것처럼 너도 잡을 수 있는 건 전부 잡으라며 더욱더 호수를 품어주었습니다. 결국 엄마의 이 말로 인해 사랑이란 귀로 듣는 게 아니라 마음으로 느끼는 거라는 사실을 깨달은 듯한 모습이었는데요. 한편 미지는 상월에게서 또 다른 조언을 받고 자신의 문을 열고 나오고 있었죠. 너 잘하는 거 문 두드리고 네가 문 앞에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다 보면 나처럼 결국 닫힌 문도 너는 열게 만들 수 있다며 미지가 더욱 힘을 낼 수 있게 조언을 해주었는데요. 결국 둘은 서로 문을 열고 나왔고 서로의 마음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었죠. 호수는 자신의 귀가 들리지 않더라도 마음은 더 또렷하게 들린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자신은 사랑받을 자격이 없다고 믿으며 자신의 장애를 다른 사람에게 부담을 느끼게 하는 것이 싫었기에 굴 속에 들어가 숨어버렸었지만, 하지만 미지를 다시 껴안는 순간 그는 알게 되었죠. 진짜 사랑은 지더라도 끝까지 한편이 되어주는 것이라는 걸 말이죠. 십일 화는 모든 등장인물들이 자신만의 방 안에 갇혀서 문을 열고 나오지 못하고 있었지만 십일 화 말미에서는 마침내 그 문이 하나씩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문이라는 상징은 미지와 관련된 이야기만이 아닌 모든 인물의 성장과 연결을 보여준 대체제였으며, 결국 결말이 열린 문으로 마무리된 것은 그동안 스스로를 가두고 있던 방에서 용기 내어 나오는 그 치유의 첫걸음을 보여주는 상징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문 너머에 서 있는 사람은 상처 입은 과거의 내가 아니라 서로를 사랑하는 사람이 있음을 보여주는 모습이었죠. 이제 마지막 화인 십이 화 예고편에서 더 이상 딸기밭을 유기농으로 키우지 않겠다 말하는 미래와 휴대폰을 바라보며 흐뭇하게 웃는 모습에 세진의 모습이 나오죠. 세진이 보고 있는 휴대폰의 내용은 미래가 혼자 힘으로 수확한 딸기의 모습일 것만 같아 보입니다. 그런데 차에 실려있는 딸기는 고작 여덟 박스밖에 보이질 않는데요. 허탈해하는 모습의 미래를 보면 자신이 생각한 것과는 다르게 딸기 농사의 결과는 형편없었던 것 같아 보입니다. 그렇기에 죽어가는 딸기를 살려보려고 유기농법을 포기하고 비료를 사용하는 듯한 모습이었죠. 정답 같아서 골랐다가 틀리면 그것만큼 괴로운 게 없다 말하던 미래는 틀리더라도 한 번쯤은 마음 가는 대로 해보고 싶었다며 딸기 농사의 후임자를 자처했지만 제대로 망했고, 그 상황을 본 세진은 웃으며 휴대폰을 본 듯한 모습입니다. 미래가 선택한 것이 틀리게 되면 자신이 일하는 곳에 올 것이라 생각했기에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래는 세진과 일하는 것을 거부했기에 세진은 초강수로 초기 자금을 투자하겠다 말한 것처럼 보이는데요. 주식에 관심이 있던 미래에게 미래가 원하던 진짜 일을 해볼 수 있게 기회를 주는 듯한 모습이죠. 그리고 미지는 연애에 관심이 없다 말하는 오키의 모습이 보였지만 누구보다 연애에 적극적이었고 호수와 미지가 뽀뽀하는 모습을 오키에게 들켜버렸는데요. 호수가 아픈 건 아냐고 물어보는 오키의 모습을 보면 역시 오키도 엄마랑 똑같다는 생각을 했는데요. 오키의 엄마도 딸 낳아서 쫓겨났다고 말하며 거짓말을 했었죠. 남편의 폭력이 자신의 딸에게까지 미칠까봐 그 모든 고통을 혼자 감당했던 오키의 엄마는 자신의 딸이 그 집을 다시 찾아갈까봐 거짓말을 했었다 말했죠. 그 진실을 몰랐던 어린 오키는 세상을 미워했고 사랑을 믿지 않았고 그래서 자신도 엄마처럼 살지 않겠다고 다짐했었죠. 하지만 미지와 호수를 보며 미지가 힘들게 살 것을 염려해 호수가 아픈 것은 아냐고 묻는 모습이었는데요. 누구보다 관심이 없는 듯 보였지만 딸을 걱정하는 모습을 보면 오키도 자신의 엄마와 똑같은 모습을 하고 있었죠. 그리고 수어를 배우는 호수의 손에 반지가 끼워져 있는 모습은 주지 못했던 반지를 미지에게 전해주며 커플링을 낀 모습인데요. 수어를 배우는 호수의 모습을 보면 이제 그는 자신이 잃어버린 청력보다 더 넓은 세상과 연결되기를 선택한 사람처럼 보입니다.
누군가의 말을 듣기 위해서가 아니라 말하지 못하는 사람의 이야기를 제대로 들어주기 위해 배우는 수어였죠. 자신이 더 이상 귀가 들리지 않는다면 변호사로서 일을 지속해 나갈 수 없다고 생각한 호수는 오히려 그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 수어를 배우는 모습을 보여준 것이었는데요. 자신이 말하기 위해서가 아닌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어주기 위해서 수어를 배우는 모습을 보여준 것이었습니다. 결국 호수는 누구보다 조용한 방식으로 가장 강한 소리를 내기 시작한 사람이 된 것이죠. 그로 인해 호수는 서울에서 장애인 인권을 전문으로 다루는 변호사가 될 듯한 모습인데요. 자신과 같은 사람들을 본격적으로 도와주는 전문 변호사가 될 것 같습니다. 누구보다 사람의 마음에 이끌렸던 호수였기에 그는 청력을 잃은 이후에도 사람의 말이 아닌 뜻을 들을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선택했습니다. 미지를 통해 사랑이라는 감정은 소리로 전달되는 것이 아니라 존재 자체로 전해지는 것임을 배웠고, 엄마 분홍을 통해 가족은 짐이 아니라 서로의 어깨가 되어주는 존재라는 걸 알게 된 것이었죠. 그렇게 호수는 세상의 소리를 다시 듣기 시작했고 그 와중에 해볼 수 있는 치료는 전부 해보기로 마음을 먹은 모습이었죠. 한편 서울에 남아있던 미지는 일자리를 찾고 있던 와중에 상월에게 스카우트 제의를 받으며 로사 식당에서 같이 일하게 되는데 그 시각 엄마의 전화를 받고 바로 할머니에게 달려갔죠. 그런데 할머니가 있는 병실은 일 인실인 것을 보면 위급한 상황인 것처럼 보여지는데요. 할머니를 바라보며 이제 집에 가자고 하는 모습은 오랜 시간 미뤄왔던 이별을 마침내 받아들이는 듯한 깊은 슬픔이 담겨 있었고 그 말 한마디에 담긴 의미는 단순한 퇴원이 아닌 진짜 보내드리는 마음처럼 느껴졌는데요. 그동안 자신이 품고 있던 수많은 미련과 끝내 하지 못했던 말들, 못다한 사랑이 그 한 문장에 실려 나오는 듯 했죠. 이제 남은 마지막 사이다는 이충구에게 의뢰를 부탁한 호수의 이야기로 공사의 윗선들을 전부 잘리게 만드는 시원한 결말만 남은 듯 보이는데요. 하지만 마지막까지 월순의 위기로 시청자들에게 눈물을 뽑아내려고 제작진은 마지막 수를 남겨둔 듯 보이죠. 과연 마지막 회는 어떤 결말을 맞이할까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알려주세요. 지금까지 메가무비였습니다.